자, 안세진이 기초 연결 동작 18가지, 18가지를 18가지니까 굉장히 품위가 있어 보이네요. 똑같은 말이라도 괜찮네. 18가지. 자, 들어 어깨 가면 여기인데 그거 하기 12번 하기 전에 요거 다시 설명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 되겠습니다. 자, 안세진 7번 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8박자로 여성이 갑니다. 자, 이제 건너왔어요. 여기서 이제 남자 도는 기술이 되겠어요. 이때는 남자 왼발이 대부분 오른발인데 요때만 왼발이 이렇게 빠지면 안 돼. 왼발이 옆으로 빠지는 게 아니고 일자로. 그래야 돌 때 멋있어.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6박으로 돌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요거는 전편에 강의했죠. 요거 한 번만 더 해도 돼요. 여기서 예를 들어서 한 번만 더. 안세진 7번 발인데 8박자가 됐어요. 이렇게 여성이 2번 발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거를 못 받는 이유, 여자가 못 받는 이유가 여자가 2번 발을 잘 못해. 제가 무도장 우리 조교 선생님도 많이 잡아보고 많이 오는데 이렇게 시작이 오는 여성들 테스트 해보면 2번 발을 못 하더라고요. 2번 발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거를 여성분들이 진짜 못해요. 10명 잡으면 5명이 못하더라고. 희한하게. 자, 각설하고. 자, 여기서 이제 남자가 아까는 여기서 이렇게 돌았는데 또 그렇게 하면 또 맛이 없으니까 이 상태에서 쫙 벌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렇게 했으면 이번에는 90도로. 자, 요때는 오른발부터 도는 거야. 요렇게 섰을 때는 왼발부터 도는 건데 요때는 오른발부터. 요런 게 포인트가 되겠어요. 오른발부터 돌아볼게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그래서 마무 똑같이 자, 쫙 벌려서 벌려놓고 한 번 붙이고 두 번 붙이고 세 번 붙이고 네 번 붙여서 마무리 하시면 요거를 이제 그 10번 강의를 하다 말았어요. 시간 관계상. 자, 계속 이제 이번에 이제 12번 들어 어깨 감어인데 아주 굉장히 안세진의 양손 기술의 거의 뭐 꽃이야, 꽃. 이 원리를 알면은 나머지 손기술은 그냥 다 그게 그겁니다. 그래서 들어 어깨 감어인데 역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3번 발로 돌아서, 자, 3번 발로 이렇게 들어. 그래서 이렇게 들어 역으로 이렇게. 자, 안세진 7번 발.
또 안세진 7번 발로 가운데 딱 들어옵니다. 어깨 여기 3번 발, 요거는 뭐 더 이상 발 설명은 그냥 기초 참고하시고요. 이거는 워낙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냥 제가 자세히 설명 안 할게요. 그래서 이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헷갈릴 거야. 뭐 이거 나왔다 저거 나왔다. 근데 DVD나 USB 사시면요, 이게 체계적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확실히 공짜로 보는 거하고 돈을 투자하는 거하고 확실히 틀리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역으로 칩니다. 그래서 7번 발, 그래서 7번 발. 공짜로 먹으면서 투덜투덜 되는 분이 있죠? 공짜로 먹으면서 투덜투덜 돼요. 발이 안 보인다, 너 뭐가 안 보인다. 그건 우리 조상님들 하신 말씀이 도둑놈 심보래요. 예. 공짜로 먹으면서 감사해 먹었습니다. 그래야지 투덜투덜 투덜 그러면은 도둑놈 심보라 그러니까 본인이 어디 심보에 해당되는지는 본인이 가슴에 손을 놓고, 아, 나는 도둑놈이다. 아, 나는 돈을 투자했으니까 아, 나는 괜찮은 놈이다. 본인이 예, 공짜로 먹을 때 그냥 감사해 먹었습니다. 하면 또 준대 하나님이 계속. 자, 여기서 이소리, 마지막으로 이소령 요렇게 딱 이렇게 역으로 보내면 이렇게 이소령. 예, 그래서 반대로 이렇게 반대 이소령이 되는 거예요. 자, 마무리는 안세진 터널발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해주시면 뭐 뒤에다 뭐 커트 한번 넣어주셔도 되고 이렇게 커트. 이거 나중에 이런 카트는 또 현혹되시면 안 돼. 예, 그러니까 부산까지 갈 거면은 부산만 보고 가야지 중간에 휴게소에서 자꾸 뭐 게임도 보고 뭐 노름도 보면 안 돼요. 카트는 나중에 또 하겠습니다. 그렇게 한다는 거. 그래서 들어오게 가면은 12번인데요. 그거는 저도 못 외워요. 그래서 보고 하는 거야. 프래카드. 교재 사시면 그 프래카드, 교재 다 있습니다. 이거 제가 이제 다 드려요. CD나 USB 사시면 책자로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또 휴대용으로 지금 만들고 있어요. 휴대용으로 이렇게 포켓에 갖고 다니시게. 휴대용. 제 교재가 아마 성경책으로 능가할지도 몰라요. 갖고 다니기 편하게 계속 업그레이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군대 가니까는 그 성경책 요만한 걸 주더라고. 옛날에 한 몇십 년 전이야. 벌써 40년 전인가. 아무도 안 받았어. 그러니까 나중에 목사님 설교하는 거야. 여러분들 6.25 때 요 성경책을 여기다 넣었더니 총알 맞아서 안 죽었대. 다 받았어. <laughs> 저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어이씨, 우리 그때는 막 전쟁 나기 직전이었거든요. 40년 전이니까. 성경책 여기다 넣어 막 다 갖고 다녔어. 씨. 총알이 여기 맞으라고. <laughs> 제 휴대용 교재를 그 포켓에 갖고 다니게끔. 요즘 세상이 험하잖아요. 어디서 막 칼 찌르잖아요. 요즘 막 칼로 목 재고 막 다 막 뉴스 보고 막 토막 나고 그러니까는 그런 걸 방지하시라고 <laughs> 여기다 갖고 다니시라고 제가 포켓용 만들고 있어요. 그냥 드립니다. 아니지. 조금 받고. <laughs> 자, 12번 했죠. 들어 어깨 감어. 구독해 놓으시고요. 말이 너무 많죠? 다 설명을 해야 돼요. 지금 드시는 고기가 수입산인지 뭐 영국산인지 포크산인지 그런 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개고기인지 말고기인지 막 주면 먹으면서 모르잖아. 아, 감독님. 그래. 그러면 이제 들어 어깨 감아 했죠. 들어 어깨 감아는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인내심 갖고 들으신 분을 위해서 한 번만 포인트를. 우리가 보통 6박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세운다는 게 포인트예요. 이렇게. 그래서 반대로 역으로 보낸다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동일하고요. 그래서 요거는 역으로 되는 개념은 한 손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세운다는 거예요. 여자를 그냥 역으로 돌리기가 편하겠죠. 역으로. 그 뜻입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들어게 가보면 다시 또 나와 있어요. 그래서 DVD나 USB 사시면 체계적으로 되어 있고요. 13번에서 구독해 놓으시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